MB&F의 창조적인 시계들은 특이한 모토 아래 만들어집니다. 바로 창조적인 어른은 살아남은 아이라는 모토죠. 한마디로 이 시계를 만드는 사람들, 애 같다는 겁니다. 다른 어떤 시계 브랜드와도 비교할 수 없는 외계 생명체 같은 시계들이 있습니다. 바로 스위스 출신의 하이엔드 시계 브랜드 MB&F의 제품들인데요. 창립자 막시밀리앙 부서에 의해 2005년 설립 이후 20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독창적이고 파격적인 시계를 만들어내며 전세계 시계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첫눈에 보면 과연 이게 시계인지 의심이 갈 정도죠. 과연 MB&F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많은 독립시계 브랜드가 그러하듯 MB&F도 상당히 젊은 브랜드입니다. 2005년 제네바에서 처음 탄생했으니 그리 오랜 시간이 흐르진 않았죠. 창립자인 막시밀리앙 부서는 원래 예거르쿨트르와 해리 윈스턴 같은 럭셔리 브랜드에서 일하던 시계 엘리트였지만 회사를 박차고 나와 자신이 진짜 만들고 싶었던 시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시계는 독특한 디자인과 높은 수준의 기술력으로 무장한 시계였죠. MB&F라는 이름은 창립자인 막시밀리안 부서와 친구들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부서가 이런 특별한 시계를 만들 수 있었던 건 그의 친구들인 다양한 독립시계 장인들과 협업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MB&F는 브랜드라기보다는 연구실에 가깝습니다. 장인들과 디자이너, 기술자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만든 결과물이 바로 독특한 시계들이지요. 그 덕분에 MB&F는 자유로운 상상력이 실현되는 독립시계 실험실이 되었습니다. MB&F 부티크의 이름은 매드갤러리입니다. 이 사람들은 시계를 파는 게 아니라 작품을 팝니다. 더 웃긴 건 처음 이 매장이 생겼을 때 매장 내에 신용카드 기계조차 없었다는 건데요. 시계를 팔려는 건지 말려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MB&F는 시계계의 SF 영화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시계의 틀을 완전히 깨부순 디자인과 상상도 못할 기계 구조로 그야말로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시계들을 만들어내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호롤로지컬 머신 시리즈입니다. 이건 시계라기보다 움직이는 조각 예술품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정도죠. 정말 우주선 같이 생기긴 했네요. 이렇게 독특하게 생긴 구조 덕분에 MB&F의 시계를 착용하면 시간을 보는 행위가 마치 예술을 감상하는 시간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MB&F 시계를 보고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걸 누가 찰까라는 생각일 겁니다. 덕분에 MB&F는 디자인만 봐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강력한 정체성을 갖게 되었죠. 이렇게 독특한 시계를 만드는 건 하나의 스토리를 정하고 그 이야기로부터 영감을 받아 시계를 설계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예를 들면 어린 시절 느꼈던 감정 등으로부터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디자이너가 아이디어에서 디자인을 따오면 엔지니어가 현실에서 시계로 설계하는 구조입니다. 아마 현실에서 구현하기 힘든 디자인을 디자이너가 내놓는다면 엔지니어가 화가 많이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MB&F에서 만든 시계 중에는 HM5처럼 슈퍼카로부터 영감을 받은 모델도 있습니다. 이 시계는 단순한 시간 측정 도구를 넘어선 예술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소름이 돋을 정도죠. 물론 가격도 소름이 돋긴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또한 HM이라는 모델명이 붙은 시계들은 전부 정상적인 모양은 아니며 가격은 더더욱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반면 LM이라는 모델명이 붙은 시계들은 그나마 우리가 아는 시계와 가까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 그 모습도 기계스러운 건 매한가지입니다.
MB&F는 시계 외에도 스피커나 뮤직 박스, 오르골 같은 이상하고 놀라운 물건들도 만듭니다. 예를 들어 뮤직 머신 3는 말 그대로 영화 스타워즈에 나오는 전투기를 닮은 오르골이죠. 시계 브랜드가 왜 이런 걸 만드냐고요? 그냥 만들고 싶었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괴짜들이 만든 브랜드라 불러도 이상하지 않죠. 이렇게 독특한 브랜드다 보니 고객 응대도 좀 독특합니다. 여러분 중 누구라도 브랜드의 창립자 막시밀리안 부서에게 이메일을 보낼 수 있고 답장도 받을 수 있는데요. 단 시계를 구매해야 메일에 응답해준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HM7 모델 기준 가격이 약 1억 7천만 원 정도이니 메일 한번 보내보겠다고 이 시계를 살 사람은 없으리라 믿습니다. 이 정도면 철저하게 자본주의네요. MB&F는 여전히 놀랍고 신기한 시계들을 만들어가며 자신만의 세계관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물건이 아니라 기계예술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죠. 누구나 MB&F의 시계를 본다면 비싼 가격을 떠올리기보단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지 더 궁금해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확고한 정체성 덕분에 2024년에는 chanel이 지분 25%를 인수하기도 했죠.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MB&F, 과연 어떤 독특한 시계들을 만들어 나가게 될까요?